어, 안녕하세요. 메를랑입니다. 현재 어, 메를랑을 운영 중이고 비누 공방이에요. 언제 코로나 시작하고 오픈을 해서 음, 이천십구 년 삼월부터 해서 한 이 년 차 됐습니다. 우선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어, 정보를 많이 얻고 싶었는데 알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정보를 조금 얻은 건, 어, 뭐 유튜브나 블로그 뭐 찾아봐도 돈 벌었다는 얘기 위주였고, 아니면 진짜 그냥 안 좋은 얘기밖에 없고, 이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사실 실질적으로 도움되는 내용은 저한테는 딱히 없었어요. 음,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취미로 뭐 이런 부분을 즐기지도 않았던 사람이고, 어쩌다가 이제 자격증을 취득하게 돼서 이렇게까지 된 거기 때문에 음, 아는 분도 많이 없었고, 그리고, 어, 제가 자격증을 딴 곳의 선생님한테 이렇게 물어봤을 때 제가 직접 이제 알아본 부분이랑 좀 다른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점점 약간은, 어, 내가 진짜 직접 공, 공부하고 알아야겠다 해서 안 묻고 혼자 계속 연구하게 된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서론이고요. 어, 오늘은 공방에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어, 취미로 시작을 해서 돈 벌, 돈 벌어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생활비를 벌어야 된다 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어, 그리고 진짜 이거를 정말 사업으로 크게 확장시키고 싶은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제가 이 년 차 될 때까지 어떤 방식들로 수익을 냈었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우선 원데이 클래스나 취미반, 자격증반이 있죠. 음, 근데 저는 자격증반, 취미반으로는 돈을 따로 막 벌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원데이 클래스는 조금 이것도 초반에 블로그 홍보를 조금 활용한 케이스예요. 근데 블로그 홍보를 나중에 점점 그냥 한 달 정도만 하고 안 했어요. 그 이유는, 어, 저한테는 원데이 클래스가 맞지 않았거든요. 원데이 클래스는 보통 주말이라든지 평일 저녁 시간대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신혼부부였고 하니까, 어, 이 부분을 좀 양보하기가 싫었던 것 같아요.
근데 원데이 클래스로 그러면 수익은 어느 정도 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보통 한 타임에 한 삼만 원에서 많게는 뭐 십만 원 이렇게도 받을 수가 있긴 해요. 근데 이걸 생각해야 되는 게 비누 같은 경우에는 뭐 비누, 향수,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 화장품 뭐 정도로 생각해보면 비누는 원데이 클래스로 제일 불편해요. 청소할 것도 좀 많은 편이고 설거지나 어, 그리고 이제 자리 잘 잡으신 분들 보면 뭐 캐릭터 비누라든지 아니면 뭐 씨피 비누라든지 정말 예쁜 거 데이트 코스로, 그래서 공방도 되게 예쁘게 꾸며놓고 요렇게 하려면 투자 비용이 조금 들 것 같긴 해요. 인테리어 비용이라든지. 음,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또 중요한 거는 경쟁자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진짜 꾸준한 에스엔에스나 블로그, 그 사진 잘 찍는 이런 것들은 기본으로 구비가 돼야 되는 것 같아요. 향수. 요즘 제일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원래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는 이유는 사실 간단해요. 처음 원료 살 때 돈이 조금 들어갈 수 있는데 욕심 안 부리면 간단하고, 그리고 청소할 것도 딱히 없고, 이거를 차라리 원데이 클래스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화장품도 비누랑 마찬가지긴 하지만 그래도 비누보다는 화장품이 조금 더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 다 얘기하는 요 부분은 거의 저한테 득된 게 없기 때문에 할 얘기가 별로 없어요. 어, 그래서 만약에 아, 난 클래스로 돈을 벌겠다 그런다고 하시면 굳이 이제 조금 지켜보면서 아, 이렇게 하면 되긴 하겠다 생각했던 게 꾸준한 블로그랑 에스엔에스 기본 해야 되고요. 그리고, 어, 체험단은 굳이 업체 안 끼고 한, 한 달에 한 두세 번? 실제 인스타 블로그 오픈 채팅방이 방이 있어요. 이런데. 그러면 카카오 오픈 채팅방에 들어가서 음, 난 이런 업체를 이제 할 거고 뭐 이 체험단 모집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처음부터 바로 얘기하면 잘못하면 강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대화를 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봤는데, 왜냐하면 그 체험단 업체를 끼고 하면 수수료가 발생하고 월 계속 돈이 들어가요. 근데 초기 자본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이것 또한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마케팅 비용이. 그래서 마케팅 비용은 아끼면 안 된다고 하지만 저는 거의 안 써요. 영 원.
그래서 요, 요렇게 활용하는 게 좀 좋은 것 같고, 그래서 계속 얘기해보면 우선 우리 수익 구조 중에서 클래스 얘기했어요. 그래서 꾸준한 에스엔에스나 블로그 활동은 필수고, 그리고 문의는 사실 와요. 그래서 문의는 저는 조금 생각보다 많이 왔어요. 그 이유가 그 꾸준히 올렸고, 블로그 같은 경우에 주 삼 회 이상, 인스타는 거의 매일, 그리고 초반에는 그냥 하루에도 몇 번씩 계속 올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인스타 디엠으로는 잘 확인을 안 하게, 하게, 안 하게 되기 때문에, 어, 카카오라든지 전화번호 요렇게 연락하게끔 해주는 게 좋고, 음, 그리고 플러스 좀 꿀팁이면 꿀팁일 수 있는데 카카오 채널 있죠. 오픈 때부터 카카오 채널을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오픈 때는 오픈빨이란 게 있어서 사람들이 문의가 생각보다 오는데, 그때 카카오 채널로 미리 많은 회원수를 확보해 놓으면 이제 나중에 월별로 뭔가를 할 때 홍보하기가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안 해놔서 조금 이게 후회스러워서 어, 요거 챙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그리고 금액은 궁금하잖아요. 저도 제일 궁금했는데 주변 시세가 궁금했어요. 진짜 체크해보긴 해야 되는데 사실 조금 자신 없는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주변 시세보다 싸게 하고요. 좀 난 자신 있고 내만의 특성이 있다 하면 조금 더 비싸도 와요. 그리고 여기서 또 추가로 음, 아니면 이벤트처럼 사람들이 연락이 오든 안 오든 뭐 꾸준한 이벤트를 해보는 게 좋아요. 뭐 첫째 주에 주말은 할인해준다. 그리고 나중에 뭐 둘째 주 주말에 이제 할인이 없나요? 하면서 연락 오거든요. 그럼 저는 그냥 웬만하면 그냥 해드렸어요. 굳이 그냥 놀 바에는 이름도 알릴 겸. 음, 그래서 수익 구조 중에서 클래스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길어졌어요. 그리고 자격증이랑 취미반은 뭐냐면은 자격증은 좀 애매했어요. 비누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으로 벼-, 바뀌었기 때문에 사실 제가 자격증 비싼 뭐 백삼십만 원, 백오십만 원 주고 따세요. 그러면 이게 진짜 도움이 될 거예요. 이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거짓말을 못 하겠어서. 왜냐하면 어느 정도 필요는 하지만 이게 진짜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 제일 먼저 하는 착각이 이거예요. 자격증이 있어야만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근데 그건 절대 아니에요. 난 제가 만약 돌아간다면 굳이 자격증 반을 땄을까? 왜냐하면 일반 도매 쇼핑몰 이런 것도 여기서 정보 얻는다 생각하죠. 그, 그렇진 않아요. 사실 검색하면 많이 나와요. 몇 개 알려드리면 음, 어, 소프로, 케이크솝, 케이크솝 안에 도매 쇼핑몰이 소프로예요. 그다음 비누마루, 음, 그 다음에 또 생각이 안 나. 허브누리, 그리고 음, 아, 오일공구, 그 이 브이아이피 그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음, 제가 거래하고 있는 데가 보통 여기 많이 하고, 그리고 부자재 같은 경우에는 굳이 여기서 안 사고 그냥 인터넷 최저가 몇 번 피본 적이 있어서 항상 검색하고 하고 있어요. 이것만 얘기해도 벌써 십 분이 지났어요. 그래서 다시 이 화에서 <laughs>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 정리. 어, 우선은 전 이 년차 글씨가 별로입니다. 자, 이 년차이고, 어, 제가 한 것 중에 이제 수익형 클래스 부분, 전 놓쳤지만 놓치지 말았으면 좋겠는 부분, 시간 날 때마다 올릴 거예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계속되는 저의 그 공방으로 돈 벌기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갑자기 인사드려서 죄송하고 다음에 봐요.